꼬마 버스가 출발합니다.
시내는 언제나 많은 차들과 사람으로 분주합니다.
우와, 멋진 차들이 진짜 많다.
둘이는 이번에 이사온 꼬마 친구예요.
둘이야, 자동차가 그렇게 좋니?
네, 정말 좋아요. 우와! <laughs> 엄청 깨끗하다. 대단해.
<laughs> 고마워.
내 이름은 둘이야. 이번에 새로 이사 왔어.
아, 그렇구나. 그럼 난 청소 중이라서 이만.
좀 더 이야기하고 싶었는데. 우와. 너 정말 대단하다. 다른 차를 끌고 가다니.
<laughs> 뭘?
너도.
미안. 난 아픈 차를 데려다줘야 해서. 안녕.
뭐야, 또 가버렸잖아.
둘이야, 왜 그러니?
자동차 친구들이랑 친해지고 싶은데 다들 금방 가버려서요.
아, 그럼 엄마가 둘이가 꼭 좋아할 만한 친구를 만나게 해줄까?
정말 여기서 기다리면 돼요?
그럼. 어? 저기 온다.
도착했습니다. 어? 처음 보는 아이네. 안녕, 난 타요라고 해.
내 이름은 둘이야.
타요, 우린 다리 너머까지 가야 하는데 그쪽으로 가줄 수 있니?
물론이죠. 어서 타세요.
우와, 정말 태워주는 거야?
그럼, 이게 버스의 일인걸. 자, 그럼 출발합니다.
꼬마 버스가 출발합니다.
타요. 안녕.
부릉부릉 힘차게 달려갑니다. 우리 집 앞 정류장에서 매일매일 볼 수 있지요.
타요다.
안녕하세요.
꼬마 버스가 출발합니다. 부릉부릉 힘차게 달려갑니다. 우리 동네 여기저기를 매일매일 태워주지요. 부릉부릉 띠띠빵빵 네모 꼬마 버스. 비가 내려도 언제나 문제없지요. 부릉부릉 띠띠빵빵 네모 꼬마 버스. 눈이 내려도 즐겁게 달려갑니다. 꼬마 버스가 출발합니다. 부릉부릉 힘차게 달려갑니다. 갈 땐 앞문 내릴 땐 뒷문 힘껏 배를 눌러보아요.
와, 아이고 늦었다 늦었어. 아, 빨리 버스가 와야 되는데. 어?
걱정 마세요.
아, 로기.
그럼 출발!
우와, 판다다. 와! 네, 도착했습니다. 고마워, 가냐? <laughs> 뭘?
꼬마버스가 출발합니다. 부릉부릉 힘차게 달려갑니다. 우리 집 앞 정류장에서 매일매일 볼 수 있지요. 꼬마버스가 출발합니다. 부릉부릉 힘차게 달려갑니다. 우리 동네 여기저기를 매일매일 태워주지요. 부릉부릉 띠띠빵빵 네모 꼬마버스, 비가 내려도 언제나 문제없지요. 부릉부릉 띠띠빵빵 네모 꼬마버스, 눈이 내려도 즐겁게 달려갑니다.
정말 예뻐요. 야호!
꼬마버스가 출발합니다. 룰루랄라 즐겁게 달려갑니다. 꼬마 친구들도 엄마 아빠도 다 같이 버스를 타요.
예! 도착했습니다.
타요, 오늘 정말 재밌었어.
어? <laughs> 나도.
저기, 타요, 그럼 우리 이제 친구인 거지?
<laughs> 물론이지.
야호!
<laughs> 그렇게 좋아?
<laughs> 네!
둘이에게 타요라는 멋진 친구가 생겼어요. 앞으로도 친하게 지내요.